안녕하세요, 샹송입니다. 어, 오늘 좀 오랜만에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제 연휴를 맞아가지고 뭐 이제 좀 코로나도 좀 잠잠해지고 해서 캠핑도 갔다 오고, 또 캠핑 갔다 와서 정리하고, 그 다음날 또 아들하고 딸 친구들 와가지고 또 놀고 하니까, 또 그 전에는 또 제가 또 종합건강검진을 받느라고 한 이틀 동안은 또 게임을 잘 못하고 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한 육 일 정도를 동영상을 하나도 녹화를 못했어요. 그리고 또 내일은 또 본가에 가야 되고, 모레는 또 처가에 가야 되고, 어, 그러니까 이제 연휴만 되면 뭐 오히려 더 바쁘더라고요. 이게 연휴에 대한 기대감만 있지, 막상 연휴가 되면 뭐 하루나 쉴까 말까? 그리고 계속 이제 양가를 돌아다니거나 뭐 아이들이 좋아하는 뭐 어디 가거나 그런 걸로 연-, 연휴가 끝나지, 뭐 솔직히 저만을 위한 뭐 시간은 거의 뭐 한, 한 십 년째, 십 년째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일단은 뭐 동영상을 녹화는 해야 되고, 또 너무 또 오랫동안 녹화를 안 하면 안 되니까 이제 새벽에 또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이렇게 들어온 이유는 이제 랭킹전이 또 새로 열렸잖아요. 보상도, 어, 받았고, 그래서 이제 좀 장비도 바꿔 차고 랭킹전을 좀 해볼까 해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래가지고 일단은 수호 연금석을 끼고, 어, 일 번 하고 모험가 세팅을 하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새벽 시간대라 사람이 없으면 매판 못하고 끝날 수도 있는데, 지금 배치고사, 아, 배치고사를 한 달에 한 번씩 무조건 하네요. 그러면 배치고사를 진행을 해볼 텐데, 이게 매치가 바로바로 잡힐지, 아니면 이제 월 초라도 잘 잡힐지, 아니면 새벽 시간대라 잘 안 잡힐지 모르겠네요. 음, 일단 한번 자동 전투를 이제 취소하고 마을에 와서 한번 배치를, 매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랭킹전이 도입된 이후로 랭킹전 매칭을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어, 바로 되네. 아, 상대방이 보정이 돼버렸네? 그러면 이게 저한테 유리한 거겠죠? 아무래도 상대방이 매-, 보정이 됐으니까. 음. 아, 끝나버렸네. 이게 전투력 보정이 내가 나한테 보정이 됐다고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진짜 불리한 거예요. 전투력 보정이 뜨는 사람한테는 진짜 불리한 거예요, 이게. 저도 자, 저한테 전투력 보정이 뜨면 얼마나 불리한지 몰라요, 진짜. 게임 하는 데 있어서. 어, 저는, 저는 많이 안 달죠. 저는 많이 안 달아요. 상대방 엄청 달고. 지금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렇게 많이 때렸잖아요. 깝깝하죠. 너무 쉽게 끝나니까. 이게 전투력 보정이 됐다고는 해도 이거 뭐 그냥 뭐 어떻게 봐야 되죠? 전에는 전투력 보정 글씨가 떴, 안 떴었는데 이제 패치되고 나서 뜨는 그 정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전투력 보정이라는 게. 취소하고 다시 해볼게요. 이제 두 판을 했는데 음, 매칭이 잘 안되네요. 다시 나가서 이게 배치고사 중에는 그래도 지금이 오월 사일인가요? 오월 사일이면 아직도 배치고사 안 한 사람이 꽤 있을 것도 같은데 이렇게 매치가 안 된다는 게 이게 좀 랭킹전이라는 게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매치가 안 된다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매칭이 안 되네요. 일단은 그만하고 제가 이제 어 이게 지금 제가 훈장, 훈장, 명예훈장, 명예훈장이 지금 삼백 개가 넘어서 이제 백사십 개 플래티넘 보상을 받아서 지금 제가 토템이 아직은 이제 시, 좀 신화거든요. 그래서 토템이 제가 이제 전에 한번 토템 이벤트, 무한도전 이벤트를 해가지고 제가 그때 그 분노의 토템이 나왔어요. 그래서 필요가 없어가지고 어, 지금 그 부캐한테 줬거든요. 저, 제가 원하는 거는 구원의 토템도 아니고, 제가 원하는 거는 결속의 토템이거든요. 이 토템을 누구한테 사야 되죠, 근데? 이거를 몰라가지고. 어, 토템은, 토템을, 아, 얘한테 사야 되구나. 저는 이제 결속을 원하거든요. 결속이 그 모험가, 모험가가 이제 그거잖아요, 결속이. 아, 이건 무슨 효과가 있죠? 아, 아, 이거, 이거 도박 그거네요, 도박. 어, 이거는 안 하고, 이거를 하나 살게요. 예, 그냥 계획대로. 그래가지고, 일단은 감정을 해야죠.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결속의 토템이 나와야 되는데, 이제 구원의 토템이 나와도 별 의미가, 저, 저는 뭐 이렇게 투력이 낮기 때문에 뭐 한번 버틴다고 해서 막 오래 살아남을 것 같지도 않고, 결속의 토템이 나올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또 분노 나왔네. 아, 그러면 이거는 그냥 잠가놓기만 하고, 참, 참 그러네요. 이게 어쩌다 한번 나오는 건데 못 잠그네. 아, 참. 투력을 못 올리고 있네요, 이것 때문에. 음, 아, 좀 아쉽네요. 아, 또 매칭이 되나? 한 십 초만 기다려보고, 아, 됐다. 이게 다 투력이 낮네요. 어떻게 또 배치고사 하는 사람들이 왜 그런가? 뭔 이유가 있나? 아, 렉 걸렸다. 아크메이지네. 아, 스킬 하나 버렸네. 이게 보정이 들어가면 <laughs> 참, 보정이 들어가면 참 그러네요. 어, 바로 또 매칭 됐네. 어, 여기는 이번엔 보정 없다. 이번엔 진검 승부가 되겠네. 이런 데서 지면 안 되는데. 아이, 스킬만 빠지고 지금 두, 두 스킬이 다 빠지면서 저는 공격이 안 들어갔어요.
어, 맞아, 넘어졌다. 어. 그러니까 이 디스트로이어 스킬이 조금 그 스킬 사용 초반에 렉이 좀 있는 게 뭐냐면, 이제 슈퍼아머라고 하면 초반에도 슈퍼아머 해야 되는데, 초반에 진짜 그 미세한 타이밍에 슈퍼아머가 안 들어가면서 스킬만 빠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좀 조금 좀 답답한 부분이 있어요, 디스트로이어가. 어. 어, 헌터가 두 번 연속 걸렸네. 똑같은 사람인가? 일단 열 판까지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매칭이 계속 돼야. 어, 천소년. 아, 내가 보정 잡, 보정 잡혔다. 어, 긴장해야겠는데? 누구지? 리퍼인가? 어. 아, 서. 아씨. 어. 아유, 불안, 불안. 이게 지금 홍련이죠? 홍련? 홍련인가? 어, 홍련인 것 같아. 아. 걸렸다. 걸려라. 어. 자기가 유리한 상황이 아닌데 계속 도망만 다니네. 한번 콜 다 채워보고 뭐 진, 진검승부로 해자, 하자는 건가? 달려올까? 오! 달려왔다. 왔다. 어, 보정인데 이겼네요. 다행히. 여섯 판 했고, 이게 좀 쉬었다가 매칭을 해야 좀 매칭이 좀 잘 잡히는 것 같아요. 아, 나 또 보정 잡혔다. 또 홍련이네.
어, 한 대도 안 맞았네. 아이고. 아, 일곱 판 했고요. 이제 세 판 남았네요. 아직까지는 한 번도 안 졌는데, 열 판 다 이길 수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는 괜찮네요. 그래도. 취소했다가 바로 매칭이 안 되니까, 또 이제 매칭이 안 돼서 이게 또 그만하려고 하면 또, 또 하면 또 되고, 됐다 안 됐다 이게. 어. 아, 나 또, 또 보정됐네. 지금 세 판, 세 판 연속 보정이 잡히는, 네 판 연속인가? 계속 보정이 잡히네? 큰일 났네. 샤인가? 아이고, 샤이. 많이 난다, 비. 아, 이번에 좀 늦었다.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한 번 굴르고, 두 번 굴르고. 아, 그래도 스킬이 남았네. 어우. 아, 아, 이게 샤이 만나면 참 이기기가 힘들어요. 스킬이 좀 시전 시간이 긴 것 같아요. 슈퍼아머가 지속이 좀 오래돼요. 샤이, 샤이가 보면. 아, 이, 이 사람, 아까 헌터인가, 홍련인가 기었던 사람인데? 어, 홍, 홍련이네. 넘어졌다. 또 한 번 굴르고, 이렇게 하고, 또 한 번 굴르고, 또 넘어졌다. 아, 이번에 안 넘어졌는데? 네, 이겼어. 몇 판 했죠, 지금? 어, 한 판 남았네, 한 판. 빨리 돌리죠? 한 판.
아, 왜, 어, 잡혔다. 아, 또 보정적이네. 아, 배치전 진행 중은 왜 나오는 거예요? 어차피 진행 중인 거 뻔히 아는지. 미스틱이구나. 미스틱이구나. 안 다는구나, 피가. 한 번도 안 넘어졌는데. <laughs> 아이고. 졌네요. 아, 한 번도 안 넘어졌는데. 졌어요. 마지막에 맞았나? 모르겠네요. 골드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됐고, 일단은 골드로 시작을 하게 됐고, 이제, 이제 한 판만 더 하면 플래티넘 올라가니까 플래티넘까지는 올려놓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매칭이 안 되네요. 어, 됐다. 아, 또 보정. 아까 피 다는 거 보셨나요? <laughs> 보정 적용되면 진짜 뭐 장난 아니에요, 진짜. 아, 이게 사거리가 짧아가지고. 어, 큰일 났다. 어, 큰일 날 뻔했네, 이번에. 아, 이번에 왜, 아, 한 큐에 끝나버리네요, 한 큐에. 보정이 적용이 돼버리니까, 이번에도 보정이네요. 물론 안 맞으면 되긴 하는데, 이제 뭐 방마 캐릭도 아니고, 슈퍼 한 번만 쓰면서 안, 마, 안 맞는다는 것도 솔직히 좀 다크니스네. 참 힘들고, 그렇습니다, 좀.
아, 회픽이 다 빠졌네. 안 빠졌구나. 회픽이 빠지기, 빠지기 전에 끝을 내야 하는데. 뻥! 야, 피다는 거 봐. 네, 이겼네. 올라갈, 올라갈까요? 올라갔네. 예, 올라갔네. 아, 딱 오백이야? <laughs> 저는 좀 컨이 안 돼서 그런지 다이아까지 못 가, 못 가겠더라고요. 이게. 안 올라가죠. <laughs> 무려 이제 오백이나 올려야 하는데 못 올라가겠어요. 일단은 여기까지, 어, 이제 랭킹전, 이제 일단은 배치전까지 끝내고 일단은 플래티넘까지 올려놓고 끝냈고요. 이 주술, 주술해고를 제가 결속을 얻고 싶었는데 이번에도 저번하고 똑같이 명예훈장으로 산 주술해고가 분노가 나와서 또 부캐를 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이상으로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뭐 코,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긴 했지만 사회적 거리두기 잘 실천 끝까지 해 주시기 바라고, 어, 모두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